자, 봐봐. 일단 자료 답부터 불러봅시다. 자, 자료 1번. 1번에 러더퍼드 플러스 척력, 2번 알파 입자, 3번 55 X 5 X 55 X 5 X. 자료 2번 1번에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2번 7F, 3번 16대 9, 4번 5X 55 5X 55. 자, 자료 3번 1번에 다르다 크다 마이너스 당기는, 2번 FAC가 FBC보다 크다. FAC가 FBC보다 크다. 3번 55XO. 자료 4번에 1번 기역의 전기력 니은 속박 디귿 3. 디귿 3. 2번 FA가 제일 크고 FB, FC 순서야. FA가 제일 크다. 가까운 게 크다 그랬지, 멍충아.
가까운 게 크다 했어요.
가까운 게 에너지가 작다. 그리고 가까운 게 거리 R이 가까운 거 아니야.
에너지가 많이 떨어졌다.
아, 전기력의 크기.
에휴, 3번 XO XXO XO XXO.
난
자, 한번 해봅시다. 자료 1번 1 2 3.
5번이요.
5번이요.
3번에 5번? 야, 나에서 왜 비어져 있어? 비어져 있는 건 얘인데. 그렇지 않냐? 나에서 왜 비어져 있냐고. 비어져 있는 건 얘라고, 이 썩을 놈들아. 그 다음 자료 2번 1 1, 2번?
1, 2번이요.
저도 1, 2번.
뭐 했니 얘네? 뭐 했냐? 어?
해석이 한국말로 해석이 돼요.
뭐라고? 아니, 니네 글씨 못 읽어? 재밌는 친구들이네. 자, B가 A에 작용하는 전기력 방향. B가 A한테는 이렇게 주지 않겠냐?
그죠?
C가 A한테는 이렇게 주지 않겠냐? 그 다음 3번. 야, 1, 2번 맞았으면 3번, 아니 3번 맞았으면 1, 2번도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1, 2번이 해결돼야 3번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그 1번에는 B를 주어로 봐가지고 B를
B가 주어 맞아. B가 A에 작용하는 거야.
주어가 아니고 주체로 봐가지고.
얘가 얘를 미는 거면 이쪽 아니야?
얘가 얘를 당기는 거니까 오른쪽이고. 전기력 방향 이거는 쉽게 이렇게 봐도 돼. 이제부터는 니네가 그 계산식이 좀 익숙해지면 어떻게도 봐도 되냐면 3번은 계산하는 건 아니지. 거리가 얘가 가까운데 얘가 더 전기력 전하량이 크잖아. 그러니까 B가 더 큰 힘이 주니까 마이너스 X야. 이렇게 바로 해석해도 돼. 알겠냐?
네.
그 다음 2번.
마이너스 7F.
크기인데 마이너스 왜 붙여?
확인. 아, 확인이요.
크기인데 마이너스 왜 붙여?
아, 이게 또
어?
디테일하게 써봤어요.
잘했다. 이거 일단 한번 해보면 어떻게 하면 되냐? C가 A에 작용하는 거니까 이게 얘한테 주는 거니까 우리는 이 문제에서 지금 2번 문제에서 F는 뭐라고 쓰란 소리야? 거리가 따로 나온 게 없으니까 그냥 뭐 D로 놓을까? 그러면 K에 4D 제곱에 Q 제곱을 F로 놓으란 소리지? 그치? 그럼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야. B께 더 큰 걸 이미 아니까, B가 더 큰 걸 아니까 이렇게 해보자. 자, B 거는 K에 D제곱에 2Q제곱으로 쓰면 될 거고, 여기서 뺄 거야. 누구? C가 A한테 주는 힘을. C가 A한테 주는 힘은 이거 아니야. K에 4D제곱에 Q제곱이지? 그치? 그럼 이제 요거 계산하면 4분의 8로 바꾸면 계산해서 얼마? K에 4D제곱분의 7Q제곱으로 나올 거고, 이거보다 몇 배야? 7배지? 그래서 7F가 답이 된다. 자, 그 다음 3번. 이건 뭐 단순 계산이지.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4번.
1번이요.
B와 C에 작용하는 전기력 방향은 서로 반대이다. 이게 같아 그러면?
음,
자, BC 거 전기력 방향 찾아보자. 자, 여기다 바로 해보면 B는 뭘 응냐 응은.
음. 네, 이제 알았어요.
B는 A한테 이쪽으로 받고 C한테 이쪽으로 받고 C는 A한테 이쪽으로 받고 B한테 이쪽으로 받네.
길.
그래, 잘했어. 자, 또 틀린 거 됐냐? 자, 문제 3번.
다 할까 그냥 한 번은? 예, 한번 쭉 다 할까 3번은? 자, 봐봐. 자, 문제 보면 주어진 조건들을 잘 찾아야 돼. 니네 못하는 문제 읽기. 어? 그치? 읽어봐. 뭐라고 되냐? 플러스 전하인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은 0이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B가 플러스라면 C가 마이너스가 돼야 얘가 밀 때 C는 당겨서 0이 될 거야. B가 마이너스면 C가 플러스, A가 그러니까 B가 A를 당길 때 C는 A를 밀어서 0이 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전하량의 크기도 거리가 2배면 전하량은 4배니까 얘가 Q, 얘는 4Q가 된다는 건 거의 정해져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제 B가 플러스 C가 마이너스인지 B가 마이너스 C가 플러스인지를 정해야 되는데 B에 작용하는 전기력 방향이 마이너스 X인데, 자, 얘라고 가정하면 A가 오른쪽으로 밀고 C도 오른쪽으로 당기네? 안 되겠네. 그럼 밑에 거 A가 당길 때 C도 당기는데 얘가 더 크다면 마이너스 X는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애초에 첫 번째 조건 B가 플러스 C가 마이너스는 B가 오른쪽으로 간 힘이 안 생기잖아. 근데 두 번째 조건은 전하량 크기에 따라서 힘이 생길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정리되는 거 A 쪽으로 당기려면 B가 A 쪽으로 당겨주려면 B 전하량은 의미가 없지. A랑 C가 누가 더 큰지 보면 되는데 같은 거리야. 같은 전하량이면 힘이 0일 텐데 얘가 더 크겠지. 그러면 4Q보다 커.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지. 그래서 1번부터 보면 전하 종류는 다르다. 전하량 크기는 C가 4배 크다. B의 전하는 마이너스인 거 확인했어. A, B 사이는 서로 당기는 힘이 작용하겠지. 그렇게 해서 답이 나온 거야. 그러면 2번 가보자. 자, 2번 같은 건 지금 뭐라고 바로 물어봤냐면 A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FAC. 다음 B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FBC. 걔네 둘을 비교해 라고 알려준 거 아니야. 그러면 FAC를 쓰려면 A랑 C에 작용하는 힘이야. 그럼 A랑 C는 지금 대충 계산을 대략적으로만 써볼게. 4D 제곱에 16Q 제곱보다 크다라고 표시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선생님 써는 거 의미 뭔지 알겠니? A랑 C는 전하량이 4Q랑 4Q보다, 그러니까 A가 4Q보다 크다는 건 알아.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거보다 크니까 이렇게 놓을 거야. 그 다음에 FBC는 K의 거리 D제곱에 얼마? 4Q제곱. 얘는 정해진 값이지. 그러면 위에 거 숫자 약분해봐. K에 D제곱에 4Q제곱인데 그것보다는 큰 걸 알기 때문에 뭐가 가능하다? FAC가 FBC보다는 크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됐어?
네.
보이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쓰고 보면 돼. 그리고 쓸 때 조심할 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A가 전하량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순히 비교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 같은 거 써가면서 한번 해봐. 나는 보통 저렇게 풀거든, 비교할 때. 그러니까 지워 졸리면 일어나라. 알겠니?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려고 해봐.
네.
그러면 좀 계산이 수월해진다. 그러면 밑으로 가서 3번 가보자. AC 사이 미는 거 뭐 당연하지. 둘 다 플러스니까. 그 다음 2번 BC는 당기는 거 DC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당연하지. 이것도 될 거야. 그 다음 3번도 됐지. C랑 A랑 비교하면 누가 더 크다? A가 더 크다. A는 4Q보다는 커야 A가 B를 당겨서 B의 합력이 마이너스 X 방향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 4번 가보자. C에 작용하는 전기력 방향. 자, C 거는 지금 뭐냐면 요거 FAC랑 요거 FBC를 누가 더 크냐 비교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미 비교해놓은 거 아니야? FAC가 크니까 어느 쪽으로? 플러스 X 방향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찾으면 돼. 그치? 요 정도 틀 정도만 우선 기억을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 자료 4번 1, 2, 자, 2번. 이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니네가 지금 에너지랑 전기력의 크기랑 헷갈리면 안 돼.
네.
에너지가 작으려면 그만큼 세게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해줘도 돼. 반대로. 힘의 크기랑 에너지 크기는 반대로 생각을 해줘도 되긴 해. 문제 풀 때는 어느 정도까지는. 그냥 3번.
어, 1번, 5번이요.
3번에 1번, 5번. 자, 1번. 전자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왜 등가속도지? 힘의 크기가 일정하다고 등가속도냐? 가속도 운동이지 그냥. 힘이 방향이 계속 바뀌잖아.
아,
등가속도면 뭐야? 힘의 방향이 계속해서 일정해야 되는데 원운동할 때는 계속 바뀐다 그랬잖아.
아, 네.
그러니까 등속 원운동은 그냥 가속도 운동이야. 그 다음에 1번, 5번.
네.
자, 무한히 먼 곳에 있는 에너지를 0이라고 한다. 자, 무한히 먼 곳이라는 건 전자가 원자핵의 영향력을 벗어나서 에너지가 딱 0이 된 거야. 그 다음 붙잡혀 있을 땐 다 뭐라 그랬어? 0보다 작다라고. 음수값을 갖는다라고 이해를 해줘야 돼. 맞지?
아,
그래서 요건 맞는 말.
네.
됐냐? 자, 그러면 뒤에 내가 지금 시간은 많이 안 줄 건데 지금부터 넉넉히 5분 줄 거야. 두 문제를 니네가 한번 풀어봐. 뭐라고 뭘 해보냐면, 아니, 나 11번은 됐고 내가 이걸 한번 해야 되니까 11번은 그냥 해야 될 것 같고 13번을 내가 풀게끔 시간을 잠깐 줄 건데 11번 먼저 잠깐 봐봐. 여기 문제 풀다 보면 요런 얘기가 나와. 뭐가 나오냐면, 자, 11번 문제를 보면 뭐라고 돼 있냐? 전하량이 플러스 3Q 마이너스 Q인 두 고체가 있다. 거리 R만큼 떨어져 있다. 작용하는 힘이 F다. 근데 뭐하래? 접촉시켰다 떼라고 돼 있지. 자, 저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문제 상황이 이런 얘기야. 플러스 3Q짜리 마이너스 Q짜리가 있대. 그리고 거리가 얼마? R이래. 그때 힘이 F래. 그럼 F부터 먼저 써볼까? F는 K에 R제곱에 요거 전하량 곱한 거니까 3Q제곱. 뭐 부호는 의미 없다 그랬어. 방향이니까. 그러면 요게 지금 F인 문제야. 얘네를 뭐하래? 붙였다가 떼서 거리가 얼마가 되게끔 2R이 되게끔 했을 때 힘 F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문제지. 그러면 붙였다 떼는 게 중요해. 붙였다 뗄 때는 어떻게 되냐? 얘네가 플러스 3이고 마이너스 Q지. 마이너스 1. 둘이 그냥 숫자 더하면 얼마냐? 플러스 2지. 플러스 2를 둘이 골고루 나눠 갖는 거야. 자, 다시. 붙였다 떼는 건 무조건 뭐 하면 되냐면 두 개 전하량을 부호를 생각해서 더하면 돼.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전체 얼마라고? 플러스 2지. 플러스 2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둘이 붙어 있을 때 전체 전하가 얼마? 플러스 2Q인 거야. 그거를 떼어낼 때는 전체 전하량을 반반 나눠 갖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떻게 되겠냐? 플러스 Q랑 플러스 Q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 띄워놓은 이유가 뭐야? 거리 얼마로 놓으래? 2R로 놓으라고 돼 있잖아, 문제에서. 거리가 2R이 되게 했을 때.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AB 전하량 쓰고 AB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해라. A 전하량 뭐? 플러스 Q. B도 얼마? 플러스 Q. 그 다음 힘 찾아야 돼. 자, 그러면 K에 4R제곱에 전하량 곱한 거는 Q제곱이지. 그치? 그럼 여기다 곱하기 얼마 해야 얘가 되냐? 12분의 1이지? 여기다 12분의 1 곱해야 얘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몇 F?
아이고, 숫자가 왜 이래. 다시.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 12분의 1F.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알겠지? 붙였다 떼는 경우 더한 다음에 절반 나누면 된다고. 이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냥. 그리고 나서 나머지 거는 푸는 거고. 됐어?
예.
이런 식으로 해주는 문제들이 나올 때가 있어. 붙였다 떼는 건 항상 요 형태야. 알겠냐? 숫자만 달라질 뿐이다. 정해져 있는 거야 그냥. 틀릴 게 아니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지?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5분 줄 테니까 13번 풀어봐봐.